PQ에 대하여 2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제곱 더하기 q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하셨네요. 가를 보시면 fx 그래프는 x축에 접한대요. 그럼 이 fx는 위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가 되실 거고요. 얘가 x축에 접하니까 접한다는 소리는 딱 한 점이랑 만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은 x축이 이런 식으로 간다는 소리시겠죠. 그럼 이 그래프의 요 꼭지점의 y좌표가 항상 0이다. 이렇게 될 테니까요. Fx식을 완전제곱식으로 바꿔봅니다. 그럼 fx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px 마이너스 q가 되시고 얘를 완전제곱식으로 바꾸시면 마이너스 빼고 x 마이너스 2분의 p의 제곱, 그럼 4분의 p제곱을 더하셔야지 요 식이랑 같아지시겠고요. 그럼 마이너스 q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얘는 0 되는 x값, 그럼 얘가 2분의 p, 얘는 4분의 p제곱 마이너스 q가 되는데 얘가 0이 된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4분의 p제곱이 q니까 fx는 바꿔서 식을 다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q자리에 얘를 넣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px 마이너스 4분의 p제곱이 되고요. 요쪽 그림의 꼭지점의 좌표까지 x좌표까지 옮겨볼게요. 그럼 얘는 지금 2분의 p, 얘가 0이 돼 있는 거죠. 자, 나를 보시면 이 얘를 마이너스 p부터 p까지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54. 그럼 마이너스 p는 이쪽에서 2분의 3p만큼 내려와야 되니까 한 요쪽에 찍고요. 얘가 마피, 아직 y값은 모르고 그 다음 p는 2분의 p만큼 더해주시면 되니까 얘가 p, 누굽니다. 그럼 요 그래프를 잘라서 이쪽에서부터 여기까지 쫙 봤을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54라니까 가장 밑에 있는 요 마피에서 마이너스 54가 나온다는 뜻이겠죠.
그럼 이쪽에다 대입해 보면 f 마 p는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4분의 p제곱이 마이너스 54가 된다는 소리가 되시겠고요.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4분의 9p제곱이 마이너스 54입니다. 그럼 p제곱은 마이너스 54 곱하기 마이너스 9분의 4가 돼서 얘는 24가 되시네요. 그래서 p제곱은 24라고 나왔고요. 아까 요쪽 q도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이쪽에다가 p제곱에 24를 넣으시면 얘는 q는 6이 나와서 q제곱은 36이 됩니다. Q는 6이 나오고요. 그럼 q제곱은 36이겠죠. 따라서 문제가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p제곱 더하기 q제곱의 값은 24 더하기 36이 되니까요. 이 문제의 답은 60이 되겠습니다.